안마의자 기능이 탑재된 사무용 의자, 원하는 높이로 맞춰 사용하는 회의용 테이블, 높낮이, 각도를 내 몸에 맞춰 조절하는 것은 물론 일하면서 허리 마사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중국 국제가구박람회 상하이에서 엿본 미래 사무공간의 모습입니다. 행사장 안에는 경계를 넘는 디자인이라는 이번 전시 주제에 걸맞게 기존 고정관념을 깨는 다양한 제품들이 즐비했는데요. 높이 조절이 가능한 회의용 테이블에는 움직이는 콘센트도 탑재돼 넓은 회의용 테이블 어디에 앉아도 자유롭게 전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의자 팔걸이를 펴면 테이블로 쓸 수 있는 제품도 관람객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세계적인 가구 박람회로 자리매김한 씨아이에프에프는 매년 삼월에 광저우, 구월에는 상하이에서 개최되는데요. 이번 CIFF 상하이는 오는 십이일까지 나흘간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뉴스토마토 변소인입니다.